그림이 이렇게 있는데 이십 번이면 이십 번. 또 동영상 찍는데 몇 번인지 모르네 또. 자, 이십 번. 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K가 뭐일 때? 이일 때, K가 이일 때, K가 이일 때 Q랑 R이 일치한대. 무슨 말이야?
접점 교점 교점.
교점, 교점, 그렇지, 교점. 무슨 말이냐면 Q랑 R이 같다는 거니까 어, 교점 보이나 여기? 여기 X 얼마란 말이야? 이다 이 말이야.
아, X.
K가 X야 지금. 근데 지금 기역 보면 뭐라 했노?
사.
사일 때 일치한대 있지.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것도 참이거든. 참이란 말이야, 참. 결론은 여기 얼마인 거고 이인 거고 여기 얼마인 거고 사인 거 사. 그러니까 교점이란 말이야, 교점. 됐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걸 묻는 거라고. 됐지?
그러면 저게 이인지 사인지 어떻게 알아요?
만나.
아니, 교점이니까 이게 이면 이게 사겠지 당연히.
그냥 그게 아 그런가?
아, 당연 당연 아이가? 교점에 대해 일치한다는 교점이잖아. 일치한다는 교점이라 했잖아.
예.
그럼 교점 한 개는 이고 한 개는 뭐고? 아, 그럼 이게 이고 이게 사 이 말이야 지금. 됐지? 근데 기억 내가 지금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야 지금. 내가 이제 풀어야 된다 풀어야 된다. 그럼 결론은 K가 이일 때 Q와 R이 일치한다는 거니까 교점이 어떻다는 거고 같단 말이지. K가 얼마일 때? 이일 때. K가 이일 때 교점이 같다. 아, 교점이다. 아, 저, 저 Q랑 R의 교점이 같다라니까 일단 Q점 좌표는 뭐야? X 이 넣으면 뭐야 돼? 아, K에 X 이 넣으면 뭐야 되노? Q A에 아니 A가 아니고 이 콤마지, 이 콤마.
A 사.
자, 이 콤마 뭐고? A의 사 제곱 될 거고 맞지?
아
R은 뭐 되노? 이 콤마 이가 될 거고. 그다음에 P는 뭐 되노?
이 콤마
P는 필요 없다 이 문제는. 지금은 필요 없다. 이렇게 될 때 뭐란 말이고 지금 A의 네 제곱이랑 뭐랑 이랑 어떻다 했노? 같다. 따라서 A는 얼마단 말이고?
이의 사분의 일.
이의 사분의 일인 거야. 됐나? 그럼 일단 이 문제에서 A 값이 찾은 거야. 내가 지금 A 값을 이의 사분의 일 제곱을 찾아냈다. 됐지? 이때 기역 K가 얼마인가?
사.
사라 했지? Q점 좌표는 사, A 얼마고? 팔 제곱.
팔,
R은 사 콤마 사제.
사 콤마 사,
근데 A가 뭐였노? 이의 사 제곱, 이의 사 제곱 팔 제곱이니까
사, 사 콤마 사,
사제 사. 맞지? A의 팔 제곱은 사제. 어떻노?
같아요.
똑같지? 니은 체크. 됐죠? 니은 피큐의 길이가 십이래야 돼. 다 P점 좌표 다시 잡자. 다시 P점 좌표 다시 잡을게요. P점 P점 좌표. X 얼마인 거고 이제 K인 거지? X가 K인 거야 지금. X가 K면 Y는 뭐고? 에이케이지?
K.
에이케이. 근데 A가 뭐고? 이분의 일이니까 다시 이니까
위에 거 계속 써먹어도 돼요.
A는 A 찾았잖아.
아이씨.
A 값 찾았다니까. 내가 방금 처음에 할 때 얘기했잖아. 야 가지고 A를 찾은 거라고. A가 얼마인지.
아, 저희는 고정값이니까.
그렇지. 어. P점 좌표 다시 A의 X K 사, K제곱이니까 뭐 되노? 이의 사분의 K제곱 되겠죠. 이게 P가. 맞죠? Q점 좌표는
K에
K, 이의
이분의 K.
그렇지. 이분의 K가 되겠죠. 이분의 K. 됐나? 그 다음에 R점 좌표는 뭐? R점 좌표는 K, K제. K, K. 됐나? 이때 피큐의 길이가 얼마이면 선분 피큐의 길이가 십이라는 거 누구에서 누구 빼야 되나? Q에서 P 빼야 되겠지? 이의 이분의 K 제곱에서 이의 사분의 K 제곱 뺏는 게 얼마다?
십이.
어, 십이다, 십이. 십이다.
근데 어서 빼도 상관없다.
그 원래 절대 없어야 돼. 자, 원래 절대 없어야 되는데. 자, 아래 생각해봐. 이쪽에서 빼봐라. 차가 십이가 나올 리가 있나? 야가 아무리 커봤자 일로 못 넘어가잖아, 이쪽에서는. 그럼 두 점 사이 길이가 십이 되겠나? 안 되겠지? 어디서 그 나오겠노? 이쪽에서 일어나겠지, 지금. 이쪽에서 일어나겠지? 십이가 되려면, 길이의 차가 십이가 되려면. 됐지? 그러니까 절대 굳이 씌울 필요는 없다. 그래서 이의 이 케이 빼기 이의 사분의 K가 십이야. 요거 보고 다시 당연히 방정식이지.
방정식.
무슨 방정식?
지수방정.
다시 잘 봐 한번.
항등식.
다, 예? 이 차 방정식이지.
일 차 이 차.
이게 안 보이면 못 푸는 문제. 뭐야 이거? T제곱 마이너스 T 십인 거야 지금. 됐나? 이런 류의 문제들 많이 풀었잖아. 쌤, 저, 저, 저 시너지 할 때.
안 풀었어요.
아이고 젠장. 됐나?
네.
왜 T인지 알지? T제곱이 알지 이거?
네.
이게 T니까 T제곱 맞지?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십이는 영, 사, 삼, 마, 구 되니까 T는 얼마고? 사 또는 마이너스 삼이자 마이너스 삼 안 되지? 지수함수를 잘 잡은 거니까 T는 사래. 누가? 이의 사분의 K가 사인 거야, 사.
K의 이의 사분의 K.
됐나? 그럼 사분의 K는 얼마야 되노?
이,
이의 제곱이 되니까 K는 얼마?
팔,
팔이지, 팔. 됐나? 그러면 이때 누구의 길이가? 큐알의 길이가 큐알의 길이가 팔인지 한번 해보자. 큐알. 큐알의 길이는 자, 누구 누구 빼야 되노?
성립하네요.
이의 이 케이 마이너스 K.
이의 사승.
이의 사제곱에서
팔
팔.
팔 빼는 거지. 얼마고?
팔.
팔. 어, 니은 또 뭐고?
성립.
어, 성립하는 거지, 이렇게.
쌤 덥지 않아요?
어, 덥지. 자, 마지막 하고 가자. 자, 디귿. 누구의 길이가?
이 Q.
피큐의 길이. 피큐 약간 하는 거 있죠, 이거?
네.
이의 이분의 k 마이너스 이의 사분의 k가 얼마라 했노?
팔.
팔분의 일이라 했지. 팔분의 일이라면 말이 이쪽에서 팔분의 일 만들 수도 있지만 이쪽에서 만들 수 있노?
음.
만들 수 있으니까 뭐죠?
만들 수 있어.
양쪽 다 생각해야 돼. 절대값 씌우면 돼. 됐나? 그러면
근데 쌤 저것도 절대값 씌워도 상관은 없죠.
아, 상관없는데 상관없지. 근데 했잖아. 내가 절대값 안 씌워도 되는 이유를 얘기해줬잖아. 그래서 어. 다음 <clears throat> 여기서 뺏는 게 팔분의 일, 야를 t제곱, 야를 t라고 생각해 버리면 이거 뭐고?
플러스 마이너스 팔분의 일로 바뀌어요.
그거 양면 제품.
이 뭐고? 이게 또 뭐고?
이차 이차 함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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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방정식 아이가? 방정식이잖아. 뭐 찾는 거고?
교점.
교점 찾는 거라고. 교점. 야 그림이랑 야 그림 그려서 교점 몇 개 있다?
아니
두 개 있다라고 이제 찾아봐라 이 말이야. 이거 그림 어떻게 그리노? 이차 함수 x절편 뭐고?
일단
t절편 뭐고? t절편 영과 일이지?
영 일.
맞지? 영과 일인데 영과 일을 아래로 올리기인데 그렇지 그렇지 위볼로 바뀌고 다시 또 이렇게 되겠지.
위벌 위벌
절대값 씌워놨으니까. 맞지? 이쪽은 그려진다 안 그려진다? 안 그려진다. 왜? 이의 사분의 k제곱을 t로 잡았어. 무슨 함수야?
아,
지수함수야. 그러니까 t는 뭐야? 무조건 양수지. 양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다고. 맞지? 여기 지금 뭐고? 지금 좌변 그림이지? 그 우변 그림 뭐고?
노출.
팔분의 일이지? 팔분의 일이지? 이게 일단 얼마인지 얼마인지 알아야 되겠네. 얼마고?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어? 사분의 일이가? 그러면 팔분의 일 밑에 있겠네.
세 개.
세 개.
와우.
틀렸다. 틀렸다, 틀렸다.
다 나나야 나.